명금이라 대취타 하랍신다.
Yeah. 어. 대체 타 대체 타 자 울려라 대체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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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체 타.
네, 오늘은 최고의 화제가 되고 있는 비티에스의 대취타 그 앞부분의 목소리의 주인공이시죠. 우리 Chung Jae Kuk 명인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제가 그 비티에스 얘기 먼저 했는데 요즘 대취타 때문에 아주 화제가 많아요.
네, 네,
선생님이 그 목소리의 주인공이시던데 어, 소감이 어떠셔요?
네. 어, 글쎄, 내가, 저도 이제 그 대취타가 이제 충분하지만은 제 혼자 수백 번 연주하는 것보다는 그래도 유명한 방탄소년단에 나와서 대취타를 걸어다니니까는 그 덕분에 아주 대취타가 굉장히 유명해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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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계적으로 유명해졌어요.
그 다행입니다. 네, 네,
네, 네. 그 목소리 그 이제 국립국악원에서 보유하고 있는 음원 중에 천구백팔십사 년도인가에 제작된 거라고 하던데, 네.
네.
선생님 그 당시 기억나세요?
그, 그러면 그 전에는 대취타를 그냥 호령조로 했어요.
네, 네,
명금이라 대취타 하고 호령조로 했는데 제가 이제 문화재 어, 주문화재 되고 나서부터 그걸 음, 읊었어요, 이제.
네, 네. 준문화재, 예, 네.
그 명금이라 이러면서 이렇게 읊어서 하니까 훨씬 좋더라고, 듣기가.
한번, 네.
그리고 뭔가, 예, 명금이라 대취타 하랬습니다.
한번 다시 해주시죠. 예. 예. 예.
어,
<laughs> 아, 그, 그러면 그 가락을 선생님이 만드신 거예요?
예.
아, 그러시군요.
그 옛날에 그 그렇게 했대요.
네,
그 장사오 선생의 그 저 이런 책에 보면은 그 대취타 그 그걸 읊- 읊었더라고요.
네, 네,
그전에는 호령조로 했는데 그거 그렇게 호령조로 보다는 근데 어, 음률을 읊으니까는 훨씬 듣기가 좋은 것 같아요.
네, 음, 네, 네. 그게 이제 무슨 뜻인지 한번 또 소개해 주시죠.
그 명금 이제 징을 한번 울리고 어 한번 울리고 이제 음악을 시작 대체를 시작하자 이런 거지.
금, 금을 한번 쳐서, 예. 네, 그러니까 지- 지휘자 역할인 거죠.
그리고 끝날 때는 끝날 때는 헌화금, 그 헌화금이거든.
네.
한문으로는 그 시끄러운 소리를 끝내라 이거지. 시끄러운 소리를.
아, 시끄러우니까.
예.
대취타가 이제 처음에 좀 그 처음 듣는 분들은 신기하기도 하고 좀 막고 시끄럽다 이렇게 표현을 하기도 해서 아마 그걸 빨리 끝내라 이제 이런 느낌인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음, 이렇게 이제 대취타와 또 그 선생님은 이제 그 대취타 보존회 또 회장으로도 활동하고 계시고 피리와 아, 피리 정악의 예능 보유자 지금 예, 보유자시잖아요.
네.
보유자가 몇 살에 되셨어요?
어? 보이자?
네,
네. 지금 이제 두 가지를 겸하고 있어요.
네,
대취타는 이제 보유자가 구십삼 년에 됐고, 선생님이 돌아가시고도 십오 년 후에 됐어요.
구십삼 년.
선생님이 이제 일찍 돌아가셨거든요.
네.
그래서 제가, 예, 내가 너무 젊기 때문에 오십은 넘어야 된다 가지고 오십 세에 딱 그냥, 네, 오십 세에 딱 그 문화재 시켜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구십팔 년에는 피리 정악이 또 종목이 지정이 돼가지고, 그걸 누가 하느냐 했는데 그것도 내가 해야 된다.
최인서 선생님. 네. 네. 아, 기다리신 거예요? 예. 네. 네.
그래서 그걸 겸해서 그 피리 정악 및 대취타라다가 명명했어요.
아, 네, 네.
합쳐서.
그럼 두 가지를 다 보유하고 계신 걸로.
네.
지금 이제 그 후학들도 참 많죠. 한 몇 명 정도 되나요?
후학들이요?
대략. 예, 대략.
거의 뭐, 이제 피리 연주자들은 거의 저한테 배운 사람들이고, 어, 뭐 한 이백여 명 되겠죠.
네. 네. 선생님은 이렇게 정악뿐만이 아니라 또 이제 피리 산조, 정재국류 피리 산조도 이제 갖고 계시잖아요.
예. <laughs>
옛날에 이제 정악하시던 그런 분위기에서 산조 음악을 하는 게 그렇게 쉽진 않았을 것 같은데 그 당시 얘기 좀 해주세요.
어, 예. 우리가 이제 공부할 때는 민속학이나 정악이나 다 총통으로 다 배웠거든요. 폭넓게.
네, 네,
옛날 우리 선생님들은 다 정악만 하셨고, 우리 대에 와서는 민속학과 정악을 다 한꺼번에 뺐기 때문에, 어, 산조도 좀 배웠어요.
네,
근데 산조 배운 거, 그걸 가지고 제가 이제, 에, 하나 이제 틀을 하나 짠 거죠.
네, 네,
그래갖고 뭐 저희 유난하지만은 그냥, 어, 편, 정재국 편 해가지고, 어, 하나 내는데, 그, 그때 당시에 제가 이제 대학 강의를 나가기 때문에 산조를 가르쳐야 되는데 그 악보도 없고 뭐 할 게 없잖아요.
네, 네,
그래서 제가 이제 빨리 하나 만든 거죠.
네,
그리고 또 칠십이 년에 만들었는데 내가 칠십이 년에 또 독주회를 했거든요.
음,
그 독주회 때 그 산조를 올렸어요.
네, 예.
그래서 이제 제 유파라가 이제 하나 얘기를 되고 있죠.
네. 그러면 그 제일 회 피리 독주회였죠?
그렇죠. 네, 네.
그러면 거기서 이제 정악도 연주를 하셨고
그때 뭐 정악, 민속악, 창작음악, 그 협주곡, 피리 협주곡, 자진한입, 이상규 선생 작곡인데 협주곡이라는 것도 처음 무대에 한번 해본 거예요.
또 창작곡도 하셨죠. 네. 아, 피리 협주곡으로는 처음으로.
그래서 그때 당시에. 네. 그래서 일곱 가지를 했는데 독주곡이 이제, 어, 사, 피리 상영산 있고 자진한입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독주곡을 이제 황병기 선생이 썼고, 김용진 선생이 썼고, 서우석 씨라고 양악 작곡하는 사람, 그분들이 한 서너 곡 썼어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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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그래갖고 이제 대취타하고 뭐 그래갖고 제 건 모든 걸 다 보여줬죠.
네.
그게 칠십이 년인데 그럼 내가 꼭 삼십 대 때예요.
네.
그때 그래도 큰 용기 가지고 한번 해봐야겠다.
음. 네.
<laughs> 역사적 이름이 남을 수 있도록 그래서 시도를 했죠.
참, 예, 지금 생각해보면 굉장히 대단한 일이신 것 같아요.
근데 그 그때만 해도 독주회라는 건 생각지도 못한 거죠.
그쵸. 예, 특히 피리라는 악기로.
피리 갖고 무슨 독주를 해요. 그러면 한 뼘밖에 안 되는 그 피리 가지고 국립극장에서 그냥 독주한다는 것이 그건 좀, 어?
음, 네,
이상한 짓으로 생각했을 거예요. 근데 지나가는 사람들이 그러더라고.
예.
어, 저 피리 독주가 뭐야? 피리가 <laughs> 뭐야? 그래, 그렇게 얘기하고 가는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laughs> 네,
근데 그 피리라는 것은 뭐 우리나라 악기 중에서 제일 기본적인, 저, 그게 토속적인 악기 아니에요?
네,
그냥 저 십 퍼센트 정도 하는 그냥 저 이십 센티미터 그 대나무에다가 리드 하나 끼워서 부는 건데, 보기에는 아주 간단하고 옛날 악기 같지만은 그 여덟 구멍에 그 나오는 그 소리가 아주 굉장히 다양해요.
네, 음,
그 즐거운, 음, 피, 저, 즐거움, 비율, 그걸 이제, 어, 희노애락의 모든 음, 감정을 다 그냥 쏟아낼 수 있는 게 피리예요.
네, 네, 네,
그리고 또 다른 악기에 비해서 국악기에서 제일 소리가 큰 폭이거든요.
네,
그 농음이 잘 되고, 그러니까 농음이 잘 될수록 좋은 음악 아니에요, 우리 국악에서는.
음, 네, 그렇죠.
근데 피리가 자유자재예요.
음,
그래서 그 피리 가지고 한번 제가 무대에 서서 피리 음악을 더 활성화시키기 위한 그런 목적으로다가 고-, 한번 공연을 한 거죠.
네. 네. 선생님은 아무튼 최근까지도 그 피리 연주자로도 또 계속 이제 무대에 서셨는데, 맨 처음 그 피리를 전공으로 택하게 된 계기가 있었나요?
계기는 없었고요. 제가 이제 국악사양성서 육십이 년에 졸업했거든요.
네.
근데 학생, 어, 학생 시절에 이제 오십팔 년도 그때 이제 그 전공을 나누기 전, 그 전인데, 에, 피리는 전반이 다 같이 배웠어요.
육십이 년. 예. 네. 아, 그 당시에는, 예.
네네. 전체가 다 배워가지고 거기서 조금 난 사람들이 이제 뽑히는 거거든요.
아,
근데 김기수 주컨 선생님이 들어오셔가지고, 아, 정근 피리 소리 좋으니까 저 피리 전공을 하고 그렇게 유도하시더라고.
네.
그래서, 예, 그래서, 어, 김기수 선생님 때문에 피리를 했어요, 사실.
선발되셨네요. <laughs> 아, 그러셨구나.
격려해 주시고 또 피리 소리가 좋다고 그래가지고.
네. 네.
<laughs> 예.
한번 그, 뭐야, 그 피리 전공했던 걸 한 번도 후회하신 적은 없으세요?
후회하지 없어요. 제가 피리를, 아, 저 전공을 잘 택했다고 보고, 어, 또 다른 현악기에 비해서 피리가 좀 뛰어나갔기 때문에 전공자가 수-, 많지가 않아요.
네. 네, 네, 네,
그리고 이거 끝까지 이걸 직업으로 삼으면서 가겠다는 사람이 또 많지가 않아요.
네. 힘드니까.
예.
예.
그 중간에 포기하는 사람들이 많거든요. 그 이제, 이제 국악고등학교 나오는데도, 어, 한 학년에 보통 여섯 명씩 뽑아요.
네,
일 년에.
네, 네.
거기서 하나 남기 힘들어요. 어.
아,
그 지금은 뭐 거의 없죠. 제가 있고, 이기생 없고, 이기생 나 하나 있고, 삼, 사기에 뭐, 저, 사범 씨는 다, 저, 이론하고 황균남 씨 노래하고 사제에서 뭐 다 거의 안 해요.
음, 네. 네.
내 밑으로.
그러고 보니까 그러네요.
<laughs> 그러니까 거의 제가 지금 한 십 년 정도의 차이로 제가 제일 우뚝 서서 이제 선배로서 지금 역할을 하는 거죠.
네, 네. 선생님 이제 그리고 이제 국립국악원에 오래 재직하셨잖아요.
네.
예. 전체 한 몇 년 근무하셨어요?
음, 제가 삼십이 년째 있었거든요.
나 삼십이 년.
이게 이제 군대에서 제대하자마자 아, 국악원으로 왔어요.
네, 네.
그때 당시에 시립하고 국악원이 있었는데 서로 뽑아가려고 이렇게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네, 근데 시- 시립에서 날 뽑아가려고 그래요.
음, 워낙 잘 보시니까. 예. 네.
그래서 시립은 안 간다. 내가 음악의 그 저거는 궁중음악이고 그건데 그걸 배웠고 했기 때문에 국악원에 가서 음악을 지키겠다 해가지고 어, 봉급도 그쪽이 훨씬 많았었죠.
어, 음, 네.
근데 국악원이 좀 봉급이 적었어요.
시립이? 음,
근데 봉급이 문제가 아니라 그런데 이 전통음악을 내가 지켜야겠다는 건 사명감으로 국악원에 들어갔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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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연주원으로. 그렇게 해갖고 한 삼십이 년 됐어요.
삼십 년 있다가, 예,
그래갖고 이제 여- 어, 악장에다가 뭐 예술감독에다가 뭐 쭉 하고 나왔죠.
네. 그리고 이제 한예종 전통예술원 이제 교수로 또 가셨어요.
예, 이제 구십 년대 중반에 내가 이제 국악, 국악원 이제 간두고, 어, 또 한예종에 이제 국악과가 생겨가지고 저를 좀 초빙하는 거예요.
예, 네, 네, 네,
그래서 피리 선생으로 이제 일단 갔죠. 거기 가서 딱 십 년 있어가지고 십 년간 또 학생들을 많이 길렀습니다.
네,
그 학생들이 지금 현역에 많이 뛰고 있어요.
네,
네.
네. 아무튼 참 선생님 보면 피리로 연주 활동도 많이 하시고 또 어떻게 보면 이제 국악원도 직장이잖아요. 직장 생활 또 그 후학을 가르치는 교육 활동 굉장히 다양하게 하셨는데 사실 제 기억으로는 정년퇴직하고 난 이후에도 굉장히 무대에서 공연을 활발하게 하셨던 걸로 기억이 나요.
이제 제가 또 명색일도 인간문화재고 피리 보유자인데, 아무리 나이 먹어도 그 피소리 나와야 될 것 같고 음악은 나와야지 그냥 말로만 인간문화재 소리면 안 되잖아요.
어떤 공연들이 예. 네. 네. 네.
근데 지금 이 나이에 거의 팔십 대 가지만은 아직도 제가 연습을 하면서 한국적 걱정 저도 아직도 하고, 근데 궁중음악은 아직도 뭐 크게 떨어지지 않다고 봐요.
네. 아, 네.
조금만 연습하면은 현역들하고 같이 같은 어깨를 걸으면서 연주할 수 있는 그 능력을 갖고 있고, 또 간혹 뭐 이제 여기저기 불러주면은 이제 그 전통음악 제가 또 암기력이 좋아가지고 궁중음악이 한 스물여섯 시간 분되거든요.
네. 아, 예. 네. 네. 네.
그걸 거의 다 암기하고 있어요.
네. 아, 지금도요.
지금도. 근데 그렇게 암기하는 사람이 흔치가 않아요. 근데 나는 피리, 목피리였었고, 국악에서 제일 으뜸가는 그 연주가였기 때문에 제가 암기를 다 해야 돼요.
예. 음, 네.
그래야 그 다른 악기들이 다 따라오고 그러지.
네.
제가 앞장서서 그냥 피리로 큰 소리로 합주를 리더해가는 그런 역할을 오래 했기 때문에 아주 그 음악에 찌들었어요, 제가.
그쵸. 네. <laughs> 암기를 잘하신다고 그랬는데 특별한 요령이 있으세요?
예. 요런 하여튼 뭐, 음악이라는 거 못 보고 오래 하고 자꾸 연습을 해야 갈고 닦는 거지 가만히 있어갖고는 안 돼.
음, 네.
그 특히 나이가 이제 보통 옛날에는 육십 이상이면 불생각도 안 했어요.
음,
그래서 지금 제가 팔십 대 가는데 에, 아직도 뭐 무대에 있으면 나가서 독주 정도는 할 수 있고, 그러니까 제가 평소에 연습을 좀 하고 그러니까 아마 아직도 나는 것 같아요.
네, 네. 음, 네. 그러면 선생님, 피리를 가장 많이 연습해 본 시간이 한 몇 시간이에요? 그냥 연습.
연습?
네,
예. 연습은 뭐, 저, 어디 이제, 음, 전, 전수회관인가? 거기 가서 제가 이제 연습을 하거든요.
네, 네,
근데 많이 못하고 요즘은 일- 일주일에 한 번 정도 가서 좀 김 내보고 연습 조금 해보면은 그래도, 어, 쭉 연주는 그냥 어느 정도 돼갈 것 같아요.
네. 옛날에는 한 몇 시간씩 하셨어요?
연습을 아주, 저, 제가 이제 그 학생 때 첫 번 키를 잘 닦아놔야 돼요.
열심히 할 때. 예, 네.
그래서 중고등학교 때 내가 피리를 전공해가지고 피리를 굉장히 열심히 불었어요.
아, 음,
그래서 에, 우리 피리 이기생에서 피리가 좋은 사람이 많았거든요. 이희명 씨도 이제 내하고 동기지만은 그래서 그걸 따라 먹으려면 실기라는 것은 남을 꺾어야지, 꺾지 않고 저 하면 그 죽어요.
네. 음, 네.
일 등을 생각하려면 아주 굉장히 피나는 노력을 해야 돼요.
죽기 살기로 해야 되네요.
어, 평생 꼴찌 돼야 돼요, 잘못하면.
음,
평생 일 등 되고 평생 꼴찌 되는 게 예술가 아니에요.
네,
뭔가 저, 어, 하는 일이 있고 뭔가 저 연주에 좀 두드러지게 에, 연주 많이 하고 남들보다 앞, 앞장서 나가는 그런 추진력이 있어야지 피리도 잘하고 모든 그 실기인들도 그렇게 해야 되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저는 그냥 앞장서서 내가 피리를 한번 일인자 되겠다 그런 생각을 가졌었어요.
음, 네,
그래서 제가 뭐 이기생이고 하니까 웬만하면 뭐 조금만 잘 보면 어, 일 등일 것 같아요.
음, 네, 음,
그래서 열심히 했죠. 그래갖고 어, 남들 하기 어려운 독주에도 그냥 용기 내서 하고 모든 음악을 다 내가 이제 했고, 또 정악뿐이 아니라 민속악도 했고, 민속악 산조도 또 내가 이제 교육시키기 위해서 이제 산조도 하나 만들었고, 그래서 폭넓은 연주 활동을 많이 했어요.
음, 음. 창작곡도 하고, 음, 네, 네. 선생님, 피리를 많이 불면 입술이 풀린다고 하던데, 예, 네,
어, 그 이제 피리가 힘든 게 양악기는 혼리드예요. 리드가 하나만 돼 있거든요.
네,
피리는 서브 더블 리드거든요. 그 입술이 아래 입술이 다 흔들려요.
음,
그래서 불기가 힘들죠.
음, 음,
양악기는 그 오베 같은 거니 색소폰 이런 거 다 혼리드 하나 끼고 불잖아요.
네,
근데 피리는 양쪽이 다 아래 위가 흔들리기 때문에 굉장히 피로하고 어, 꼭, 어, 좋은 소리 내기가 쉽지가 않아요.
음, 꽉 물어야 되는 거죠. 예, 음, 음,
그래서 이제 내가 잘 아는 거 옛날 조셉 첼이라고 아주 어, 양악기를 굉장히 잘하는 분이에요.
네.
그분 갖고 이제 피리를 좀 가르치는데 피리를 못 내요.
네. 못해요. 못 내죠.
어, 양악 그 저 색소폰인가 뭐 그, 그걸 아주 참 잘 부는, 부는 사람인데 피리를 가르치는데 어, 피리 소리가 안 나, 이상하게.
<laughs> 음, 네. 음, 요만한 악기를 못 불어요. <laughs> 예, 예.
어, 그 정도면 뭐 관악기는 다 똑같은 건데 그 왜 피리를 못 내는지 모르겠어요.
음,
근데 피리는 건 이게 에, 배에서 우러나오는 그 깊은 소리 갖고 힘을 내가 내는 거거든요.
음. 복식 호흡으로, 예.
그래서 웬만하면은 그 좋은 소리 내기가 어려워요.
음,
그래서 선생님들이 항상 말씀이 꿋꿋하고 힘찬 소리를 내라는 게 아주 내 귀에 박혀가지고 아주 눈이 튀어나오고 <laughs> 볼이 튀어나올 정도로 세게 불었어요.
네. 음, 네. 그러니까요.
그래서 그 이상규 씨도 그래. 옛날 돌아가신 작곡하는 분들. 정생 소리는 유난히 크대. 그게 두 사람, 세 사람 분의 소리를 내가 냈거든요.
어, 어,
그러니까 내가 이제 목피리로 대장피리니까는 내가 소리 빵빵 내줘야 옆에 사람들이 따라오거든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그 목피리로서 오래 하다 보니까는 이 사람들 리더니까 아무래도 내가 소리 커, 크게 해서 이 사람들 영향을 줘야겠다 해가지고 피리를 크게 냈어요.
예. 음, 음. 선생님 피리 소리 의지해서 가는 거죠.
그렇죠.
정악은 이제 호흡 음악이니까.
그러면 그 합주는 피리가 리드해 나가거든요.
예. 네, 네.
그래서 특히 목피리라고 그래요. 퍼스트 피리를.
음, 네.
그걸 내가 국악에서 삼십 년 이상 했기 때문에 니들 아무리 잘해도 내, 내 피리 못 따라와 이런 자부심 갖고 우선 날 따라와라 하는 식으로 다 내가 이제 에, 그대로 했죠.
네. 음, 네. 음, 네.
그러니까 전통음악에서도 이제 피리 역할이 크기 때문에 어, 피리 음악의 발전과 안 발전은 정악의 발전과 결부되거든요.
네. 음, 네.
그래서 궁중음악은 힘있고 웅장하고 그런 소리를 내야 되잖아요.
네, 네.
얄얄하고 뭐 가벼우면 안 되잖아요. 그건 피리가, 피리 성음에 달린 거예요.
음, 네.
피리가 약하면은 그 정악은 궁중음악은 못 들어요. 가벼워서.
그렇죠. 예.
궁중음악은 무게 있고 아주 그냥 어, 크고 그런 소리를 내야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피리의 역할이 굉장히 큰 거예요.
네.
그래서 제가 거기서 삼십여 년 그 역할을 한 것이 저로서는 지금으로 굉장히 어, 중요한 역할을 했고, 어, 굉장히 다행이라고 생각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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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선생님, 선생님은 이제 국악원에 계실 때 더 노 선생님도 계셨고, 이제 선생님 세대들에서 어떻게 보면 이 정악원, 국립국악원의 정악을 어떻게 보면 이제 올곧게 이제 계승을 해오셨잖아요.
네.
지금 선생님 보실 때 국악원에서 연주하는 음악은 좀 어떤가요? 요즘은?
어, 근데 조금 내가 있을 때하고 좀, 좀 달라지긴 달라지는데, 어, 우선 그 분위기도 그렇고 음악적인 그 내용도 어, 좀 소리가 가벼워요, 전체적으로.
느끼시기에. 예. 네, 분위기가. 네.
어, 웅장한 맛이 나거든요.
좀 젊은 사람들이 그렇기 때문에 그러지 않을까요?
어, 웅장한 맛이 나와야 되고 그러는데 그런 맛이 나고 좀 가볍고, 엊그저께도 국악원 가봤지만은 소리가 좀 그래요.
예.
그래서 젊은 사람들이 그 피리의 그 통칼라를 완벽하게 내질 못하는 것 같아요.
음, 네. 음,
그게 민속학적인 그 통칼라 갖고는 어림도 없거든요.
네.
민속학보다 소리가 아주 단단하고 꿋꿋해요. 그래야지 그 정악의 시원한 맛이 나오는 거지.
음,
그냥 야들야들하게 그냥 흔들리면 안 돼요, 피리 소리는.
음, 음.
그래서 그런 소리 내기가 쉽지 않아요.
아마 예. 그러니까 기량으로는 사실 그렇게 못하는 게 아닌데 기량 말고 다른 문제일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지금 선생님 말씀을 들으면서.
아니, 기량은 뭐 다 갖출 수 있는 거고 기술은 다 갖고 있는데 기본적인 톤 칼라, 정악의 톤 칼라가 있고 민속악의 톤 칼라가 다 다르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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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신곡도 그렇고. 정악의 톤 칼라는 그냥 무게 있고 꿋꿋하고 힘이 있어야 돼요.
음, 네.
근데 그렇게 요즘들은 이제 민속악도 하고 정악도 하고 저 산조도 하고 다 하니까는 소리가 짬뽕이 돼가지고 자기 나름대로 그 칼라를 갖고 있지 못하는 게 흠이에요.
창작도 하고, 네. 아, 아,
그래서 정악에는 정악답게 꿋꿋한 소리를 낼 줄 알아야 되지.
네,
거기에 뭐 민속악같이 야들야들 불고 뭐 신곡같이 뭐 그냥 부드럽게 불고 그러면 안 돼요.
네.
정악은 정악다운 그 맛이 나와야 돼요.
음. 그러면 이제 물론 피리, 피리라는 악기가 이제 정악에서도 굉장히 중요하게 예, 이제 역할을 하지만 정악이라는 음악 전체의 어떤 이 시대에 어, 이 시대의 사람들 물론 이제 전문가들은 당연히 예, 이제 계승을 하고 있지만 일반인들도 이제 이번에 이 대취타를 계기로 굉장히 관심이 많아졌거든요.
음.
어떤 게 가장 큰 매력이라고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어, 이제 우리 음악은 민속악과 정악 두 가지로 대별이 될 수 있는데, 민속악은 그야말로 흥겹고 재밌고 이런 게 이제 민속악의 특징 아닙니까?
네, 네,
궁중음악은 깊이가 있고 꿋꿋하고 그러한 그 화려하면서도 그런 그, 그 맛이 있어야 돼요.
음, 네,
그래서, 어, 민속악과 정악의 그 음정이고 그 소리의 구분을 완전히 할 수 있는 사람이 되거든요.
네.
근데 난 민속악과 정악을 한꺼번에 연주하면 안 되는 것 같아요.
음,
정악하면서 정악만 했으면 좋겠어.
네. 쫙 그래야, 예.
어, 그 민속악도 하고 뭐 이러다 보니까 자기 소리를 잡지 못해요.
네.
신곡도 하고. 그러니까 정악하는 사람은 정악만 오로지 수제천만 불고, 어?
음, 네. <laughs>
하려면 또 신앙이나 하고, 그런 분리가 돼야 돼요.
네.
근데 지금은, 지금 사람은 뭐 욕심 많아서, 어, 산조도 해야 되고, 뭐 정악하고, 뭐 신곡하고 다 하니까는 그게 자기 소리를 못 낸단 말이죠.
음, 여건상 그게 안 되죠. 예. 맞아요. 네.
근데 나 때도 그렇게 했지만은 그래도 난 비중을 정악에 많이 비중을 둬가지고 또 선생님들이 항상 그 말씀하셨어요.
음, 네. 네.
너는 이제 민속악도 하지 말고 정악만 하라고.
음, 음, 음,
소리 변화가 오기 때문에 그 선생님들이 특히 죽헌 선생님이 저를 많이 이뻐하셔가지고 저, 어, 저를 이제 피리에 대한 그 애정을 더 많이 갖게 된 그런 이유가 되겠죠.
네. 음. 그 이제 말씀하신 정악의 꿋꿋함, 이게 어떻게 보면은 지금 이 현대인들한테도 꼭 필요한 어떤 이제 중심을 잡는 그런 의미가 아닐까 이런 말씀이 듭니다.
음.
요즘은 이제 선생님 그 어떻게 그 여- 저기 생활하고 계신지 또 궁금해요. 연주 예, 요, 아니 그러니까 요즘 이제 생활을 어떻게 이제 여가를 즐기고 계신지 뭐.
연습이요? 어. 지금은 이제 팔십 다 됐으니까 이제 팔- 그야말로 팔십 노인인데, 어, 그렇지만 음악적인 그 이제 욕심은 아직 있고 애정을 갖고 있기 때문에, 어, 그래도 이- 왕년에서 피리 대가가 지금 팔십 다 됐, 다 됐다고 피소리 안, 못 내면 그건 저 망신 아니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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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도 어느 정도 불어야 되기 때문에 제가 최소한 일, 일주일에 한두 시간은 그래도 연습을 해요.
네. 아, 예.
몰래 어디 가서. 남들 앞에서 안 벌고.
네. 왜요, 왜?
그리고 또 이제 경호에서 내가 연주할 때는 가서 당당히 연주를 하고 그러죠.
<laughs> 네, 네,
지금 내가 뭐 문화재라고 해서 그냥 그 이름값만 할 게 아니라 실질적인 어, 실기도 어느 정도 해야 된다는 걸 생각해요.
네. 음, 네, 네. 그러면 선생님 이제 앞으로 뭐 이제 계획이 혹시 또 있다면 말씀 좀 해주시죠.
지금 뭐 계획은 따로 없고요.
<laughs> 예.
어, 이제 뭐 내 건강이나 생각할 때고, 어, 이제 음악적으로 내가 이제 이것저것 좀, 어, 이제 마무리를 하고 싶어요, 사실은.
하루하루 행복하게. 네, 네,
음악적인 마무리. 근데 내가 글재주가 없어가지고 글을 못 쓰는데, 에, 내 한예종 있을 때 송방송 박사가 자꾸 글 좀 써보래.
네, 네, 네,
아니, 따로 쓰, 그대로 쓰- 생각나는 대로 그러면 쓰면 그 글이라는 거야.
네. 선생님 말씀하시면 저희가 이제 또 적어드리면 돼요, 또.
어, 그래서 한예종 있을 때 송 박사 때문에 글을 몇 개 썼죠.
<laughs> 네, 네,
상령산에 대해서 쓰고 음악적인 거에 대해서 쓰려면 어느 정도 내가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네.
그 음악적인 그 내용을 가지고 어, 글 쓰는 사람이 극히 드물지 않아요.
사실 궁금해요. 예,
그 음악을 아주 꿰뚫는 사람의 그 음악을 써야 돼요.
예. 그렇죠. 저도 그게 궁금하네요, 선생님.
근데 어, 그게 없어가지고 수여처럼 수여처럼 그냥 글 깊이 있게 써야 돼요.
예, 네. 음, 네.
그 내용을 첫째 각, 둘째 각, 셋째 각은 어떤 생각으로 어떤 내용으로 불어야 된다.
음, 네, 네.
어떤 감정이 나와야 된다. 이런 걸 세밀하게 분석하고 써야 되거든요.
네.
음악적인 그 내용이. 근데 그렇게 써야 나는 그 실기, 어, 실기의 그 하나의 독본이 된다고 생각하는데 그런 게 아직 우리나라에 없잖아요.
음, 음, 네.
서양에는 그런 게 있다고 그러더군요.
네.
그 악곡마다 다 그 해설이 아주 세밀하게 돼 있어가지고 그것만 보면 금방 능통하게 풀 수 있는 그게 된대.
그렇죠. 예. 음.
근데 우리나라는 그게 없잖아요.
선생님이 한번 그러면 이제 시간이 되시면 어, 말씀을 해주시면 그걸 잘 기록을 해서 정리를 하면 아주 좋은 자료가 될 것 같아요.
예. 글쎄요, 그, 그 음악을 어, 꿰뚫어 보면서 그 어떻게 어떻게 하면 이런 음악이 어, 이런 감정을 낼 수 있나 그걸 하나하나 해석을 해야 돼요.
예. 음, 네네.
그 수에서도 그냥 명상의 단계에서 하는 것보다는 뭔가 생각을 깊이 해가지고 해야지, 어, 뭐, 어떤 데 그냥 폭포수가 그냥 낭떠러지 떨어지는 그런, 그런 소리.
네네. 네. 네, 네. 네, 네.
니, 그냥 팍 떨어지는 거. 그럼 사람이 마음이 훅 떨어지거든.
네. 네.
그러면 또, 네, 네, 띠 할 때는 하루를 치고 올라가는 그런 시원함과 그런, 그게 감이 나와야 돼.
네.
그러니까 수제천에서는 오감이 다 나와야 돼요.
음.
슬픈 맛도 나고, 너, 이렇게 흔들 때 또 밑으로 흔들어대고, 밑으로 흔드는 거 있고, 평으로 흔드는 거 있고, 위로 흔드는 게 있단 말이야.
네. 음. 네, 네. 네, 네.
이걸 각자 사람들 조정해가지고 다 세 가지를 다 써야 돼요.
음.
근데 흔드는 것도 모르는 사람들은 그냥 평탄하게 다 흔들거든.
네. 그렇죠. 예.
근데 세 가지를 완벽하게 구분해서 해야 돼요. 수제천이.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수제천 명곡이지 그냥 무조건 흔들어야 된다고 되는 건 아니거든.
음, 그렇죠.
그래서 나는 그 세 가지를 완전히 그 분석해가지고 해요. 수제천을.
네.
그러니까 내가 수제천 하면 내용이 달라, 달라진다고 그래요.
네.
또 감정이 더 생기고.
네.
수제천은 지금 명곡이 그래야 명곡이지. 그 지금 그렇게 인간이 해서는 안 돼요. 그러니까 그, 어, 음악의 지도자가 필요해.
네. 네.
음악을 하더라도 좀 얘기를 해가면서 해설을 해가면서 다른 사람들 지도하고 그러거든요.
그렇죠. 음.
그러나 국악원 있을 때는 좀 잔소리 많이 했어요.
네.
뭐 간단한 음악 갖고도 내가 그냥 한 삼십 분 이상 얘기를 하고 그러니까는.
네.
그렇게 하고 하면은 그게 자기들도 아무래도 플러스가 되겠지. 그럼 그런 스타일로 연주하자 그러면 이제 그거 해주는데 훨씬 좋아요.
네. 네.
그러니까 연주가들은 이 평하고 자기들 뭐 이렇게 얘기하고 막 저긴 뭐 잔소리하고 싫어해요. <laughs> 싫어한다고.
<laughs> 네.
굉장히 싫어해.
네.
근데 우리 선생님들도 계시지만 한번 음악에 대해서 세밀하게 이렇게 뭐 해석해 준다니까 뭐 어디 이게, 이게 저렇게 해라 이런 말씀 해본 적이 없어요.
음.
우리 선생님들이.
음. 음.
그러니까 우리도 그냥 뭐 그대로 배워가는데 그러다가는 뭐 그 맨날 똑같은 음악밖에 안 될 것 같아.
네.
그래서 내가 이제 그 피리가 어느 정도 내가 익숙하고 문해가 되고 어 국악원 감독하고 뭐 했는데 그런 과정에서 내가 아무래도 좀 음악적인 걸 좀 더 다듬어야겠다 해가지고 어 모든 정악에 대해서 내가 그 나름대로 해석을 해가면서 가르치고 있어요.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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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튼 선생님이랑 한번 그렇게 기록할 수 있는 기회를 한번 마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아주 좋은 역사적 의미가 있는 자료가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예, 예, 예,
선생님 그럼 건강하셔야 되니까 예, 건강 더 잘 챙기시고 예, 또 그 많은 분들이 국악을 더 사랑할 수 있도록 예, 더 많은 그런 홍보도 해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예. 예. 건강하려면 일단 운동도 좀 하고 그러거든요.
네, 네.
그래서 헬스를 매일 가, 나가서 운동하고 헬스 나가고 그래요.
네. 네, 이번에 아주 대취타로 선생님도 스타가 되셨고 목소리의 주인공이 누굴까 많이 궁금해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오늘 또 찾아뵀는데 네, 네, 그러니까요.
그래. 어, 어. 옛날에는 대취타를 그냥 호령조로 했는데 그걸 내가 읊었어요. 그게 훨씬 듣기 좋더라고.
아주 부드럽고 부드러운 명령이잖아요.
음. 그 옛날 장, 장선 박사가 그렇게 한다고 그걸 나한테 얘기를 해줬기 때문에 그걸 내가 그 응했죠, 그렇게 해서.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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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취타를 계기로 우리 국민 여러분들도 우리 전통음악 국악에 더 많은 관심 가져주시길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선생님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